안녕하세요, 팝입니다. 혹시 귀신을 믿으시나요?
허팝은 어릴 때 진짜 귀신 무서워했거든요. 근데 어른이 되고 나니까
귀신은 믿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이 정신이 힘들고 두려움, 공포 이런 것들이 와서
귀신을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은 되어집니다.
어쨌든 귀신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오늘
귀신을... 뭐지? 저 형광등이 깜빡깜빡깜빡 하는데? 천장에 있는 조명이 깜빡깜빡 했거든요? 어쨌든 오늘은
귀신 탐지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자잔!
여기 있는 것들은 전부 다
EMF 측정기입니다.
EMF 적힌 거 보이죠?
Electromagnetic Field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기계들은 전자, 자기장을 확인을 할 수가 있대요.
여기 보면 초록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있죠? 빨간색까지 가면 엄청나게 전자자기장이 강하다는 거예요.
여기도 초록색에서 빨간색.
그리고 이거는 모니터가 있어서 모니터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Digital voice recorder라고 있는데
이게 또 인터넷에서 귀신 목소리를 포착하는 녹음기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이거 샀습니다. 여기 보면 S박스라고 되어 있고 밑에 고스트 스캐너,
귀신을 포착해주는 장치라고 하는데
약간 라디오처럼 생겼어요. 이게 가격이 무려 17만 9,500원입니다.
엄청나게 비싼 돈을 주고 샀는데 이거 오늘 귀신 못 잡으면 안 돼. 귀신 무조건 포착해야 됩니다.
그 외에도 귀신을 포착하는 핸드폰 어플이 많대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많이 쓰는
스노우 어플 있잖아요.
여기 스노우 어플 들어가서 스티커 들어가서 핸드폰이 허팝 얼굴을 인식해서 머리, 코에 강아지 귀랑 강아지 코를 삽입을 했는데
그럼 이제 핸드폰을 돌려서 여기 갑자기 허팝 얼굴 말고 여기에
강아지 귀랑 코가 생기면은 여기에 귀신이 있다는 거야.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건 허팝이고요. 여기 근처에는 귀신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귀신을 본다는 장비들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이제 EMF,
미터기입니다.
여기는 모니터가 없고 수동입니다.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켜져요.
지금 여기랑 여기 두 개 다 초록색이죠? 그럼 이거를
전자기기가 있는데 가지고 가볼까? 전기 코드 보자. 냉장고 특별하게 반응이 없습니다.
여기 지금 조명 반짝반짝 빛나는 여기 가까이 가지고 가자.
반응이 없습니다. 이거 되는 거 맞나? 핸드폰! 오, 조금 반응이 오기는 하는데 거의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돼서
EMF 측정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면 오! 화면 나온다. 여기 보면 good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보면은 오, 아주 미세하게 다 나옵니다.
그럼 이 두 개를 가지고 가보자. 아까 봤던 전기 코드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가까이 가면 오! 빨간색 삐삐삐삐 한다. 여기 멈추지 않는데? 왜 이러지? 무섭게? 왜 이래?
이상하다? 이쪽으로 오니까 괜찮아요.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오! 왜 이러지? 여기에 귀신이 있다는 건가? 너도 허팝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겠지? 이거를 저쪽에 가져가면 삐삐삐삐 하니까 이거를 가져가 볼게요. 전기 코드 있는데 가져가면은 반응이 없네? 냉장고에 가볼까?
냉장고에 가까이 가니까 반응한다.
아, 아까 이거를 이쪽에 갔을 때 반응한 게 냉장고 때문인가 봐요. 오, 쭉쭉 올라간다.
냉장고에서 조금 떨어지면은
괜찮습니다. 전자레인지 앞에 가볼까? 우와, 전자레인지 앞에 가도 엄청 많이 나온다.
500, 600 나옵니다.
주변을 확인해 보니까
냉장고, 전자레인지 등등 전자기기들이 있으면은
반응을 해서 삐삐삐삐삐삐삐 합니다.
빠바바바.
EMF 측정기 제일 좋아 보이는 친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면 Made in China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앞에 볼록 튀어나와서 동그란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아마 전자 신호를 아주 잘 잡아내는 것 같거든요.
그럼 전원을 켜고, 오, 지금 카메라 앞이라서 신호가 잡힌다. 소리를 끄겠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전기 코드 있는데 가볼까요?
오! 300, 400까지 올라갔습니다. 430.
이번에는 냉장고. 우와, 냉장고가 진짜 심하네. 1400까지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알던 편리한 냉장고가 전자파가 많이 나오는 그런 곳이었네.
어쨌든 여기 숫자가 올라간다는 거는 뭔가 신호가 잡힌다는 거겠죠. 이게 아주 민감하게 잘 잡아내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걸 가지고 어디로 갈까? 여기 청소기? 안 됩니다. 아, 청소기 전기 코드가 빠져 있었구나. 보자. 오! 진짜 신기하다. 여기 보면은 지금 숫자가 엄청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호랑이 그림, 여기에는 그림인데 그림에 가까이 가니까 올라간다. 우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지하로 한번 가볼게요. 오, 지하에 아무런 신호가 잡히지 않습니다. 지하라고 해서 귀신이 있는 건 아니네요. 자, 우리 호둥이 한번 보자. 보자, 보자. 아, 호둥이, 호둥이 너는 귀신이 아니구나. 먹는 거 아니다. 먹는 거 아니다. 먹는 거 아니다. 그리고 여기 초파리 잡는 기기가 있는데 여기에 가까이 가면은, 오! 숫자 올라가는 거 보이죠? 오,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주변에 전자기파, 또 자기장 이런 것들을 포착해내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귀신은 기계가 아니잖아요.
근데 기계에서 나오는 전자신호를 포착하는 기계로
귀신을 찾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귀신도 기계인가? 로봇인가? <laughs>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귀신 헌터분들의 인터넷 글을 보니까 전자기파, 이게 약간 귀신들의 이 에너지라고 해야 될까?
에너지와 비슷하대요.
이걸로 갑자기 수치가 쫙 올라간다든지
이유 없이 주변의 기계 때문이 아닌
수치가 없다가 쫙 올라간다거나.
그러면은 귀신이 나타난 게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한다고 해요. 여기는 귀신이 없는 것 같네요. 그럼 이제 귀신 목소리를 녹음할 수 있다는 녹음기.
근데 이거는 그냥 아주 저가의 녹음기 같아요.
어쨌든 한번 작동해 봅시다. 여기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이렇게 화면이 나오면 녹음 버튼을 누르면 녹음을 시작합니다. 여기 녹음되고 있는 거 보이죠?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허팝 옆에 혹시라도 귀신이 계시나요? 계시면은 꼭 인사 부탁드립니다. 녹화 종료. 그럼 녹화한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허팝 옆에 혹시라도 귀신이 계시나요? 계시면은 꼭 인사 부탁드립니다. 녹화 종료. 조용한 와중에 안녕하세요 이런 목소리가 녹음됐을까봐 <laughs> 아무런 귀신 목소리가 없어서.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고스트 스캐너 S박스
17만 9,500원을 주고 산 귀신 목소리를 찾을 수 있다는 이거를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버튼이 8개 있거든요. 여기 돌리는 버튼, 이거는 볼륨인 것 같고요. 이거는 전원 버튼입니다. 작동 켜졌다.
Xbox. Scanning. FM.
이거 약간 라디오 같은데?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거 후레쉬다. 후레쉬 나오는 버튼이고요. 여기 이거를 누르면 라디오 주파수 올라가듯이 올라간다. 뭐야? 뭐야? 사람 목소리도 들리는데 잠시만, 근데 이게
라디오 주파수가 계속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라디오 채널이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TV를 계속해서 채널을 바꾸면은 0.5초 정도 화면과 목소리가 나오다가 다음 채널로 다음 채널로 다음 채널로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건데
Line in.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신을 찾아준다는 귀신 찾는 기계들을
전부 다 사가지고 리뷰를 해보았는데
결국에 귀신은 찾지 못했습니다. 귀신에 있어서는 허팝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는 사람에게는 귀신은 나타날 것이고 귀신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귀신은 나타나지 않는다.
어쨌든 진짜 귀신이 있다면 로또 번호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귀신을 찾을 수 있다는 귀신 탐지기들, 이것들을 가지고
귀신이 나온다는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폐 건물은 건물 주인들이 있기 때문에 못 갑니다. 함부로 들어가면 무단 침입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귀신이 나온다는 공공장소, 공원이라든지 산이라든지 강이라든지 저수지라든지 섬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아는 귀신이 나오는 공공장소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허팝이 귀신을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